이번 판은 그나마 재밌는 게 K? 이게 언데드도 있으니까 K 좋다. 열공 K.
잠깐만요. 음악 좀 틀고 올게요.
어, 토큰 좋다. 바로 올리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것도 다시 올리고.
이것들은 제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발견부터 하고. 제발 좋은 거. 오케이, 화음 not bad. 쌍음.
깐죽의 껍질, 안 깐죽의 껍질.
쌍음의 미라까지. 이게 나름 잘 떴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름 잘, 아, 아니다, 잠깐만. 아, 나 뭐했냐. 근데 업했어야 됐는데. 와, 이 병, 와, 이 바보 진짜.
부부부부 바라보.
아, 이거 좀 실수했다. 아, 씨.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러면 연기 나는 총 갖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그래도 화음 두 개여가지고 골드 손실이 별로 없긴 하거든. 다음 턴에도 업할 수 있어가지고 결국 다음 턴에도 업하고 하나 살 수가 있어가지고 전턴 실수한 거 치고는 골드 손실이 별로 크진 않다. 화음 두 개면 잘 뽑긴 했다. 앵무. 아, 앵무랜다. 영능. 삼 렙을 찍었어야 됐는데 이게.
행운을 빌고 리듬을 타세요.
근데 뭐 세상이 어찌 내 뜻대로 되겠소이까.
음악 큐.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또 세상이지 라고 말하지만 현실은 내 실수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 어, 비겼다. 아니다, 졌다. 와, 십삼 퍼센트. 이건 내 실수 아닌데? 십삼 퍼센트 하는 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사고 팔았어야 됐는데. 일 스택 손해. 다음 턴에도 업하고 하나 찾아도 되겠다. 잠깐만. 야, 이게 화음 두 개가 진짜 솔찬히 도움된다. 이게 화음 아니라 다른 그 어떤 거였어도 이런 플레이가 안 되거든? 근데 이게 진짜 유일하게 된다.
어, 놓치지 마세요. 곧 가요.
아, 지네. 하긴 세긴 하다. 근데 좀 많이 센데? 얘 때려줘. 상관없다, 이제는 뭐. 아홉 개? 이, 삼, 사. 두 턴은 더 걸린 것 같은데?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어...
저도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실로골로 좀 땡기자. 어, 실로골로 좀 전투 좀 이기면서 가고 싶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뿌뿌르뿌 뿌르뿌.
아, 얘도 줘? 아, 나는 누구를 이길 수 있는가? 아무도 이기지 못하는데. 아이고, 오뎀. 그래도 뭐 오뎀, 오뎀 정도면 맞을만 하다. 사렙도 찍었고 빨리.
힘든 싸움이었나요?
어, 사렙을 빨리 찍어가지고 오뎀 정도면 뭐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평카도 좋고. 일단 발견부터. 일단 엄마 고매. 일단 하수도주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일단 영능도 깼고. 야, 이거는 G 때 잠깐만. 이러면은 바강으로 대, 가도 될 듯? 바나나 강타자로? 이러면 야수 쪽도 생각해볼만 하지. 야수가 또 워낙에 순방하기는 좋아가지고 지금 딱 순방을 노리는 나한테 절호의 기회일 수도? 오케이. 퀘스트도 깨주고.
이제 바나나만 뜨면 된다. 어, 뭐야. 진짜 오른쪽 도발은 역사와 전통인가? 어, 무구한 역사와 전통인가봐, 오른쪽 도발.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케이, 랩터 좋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팔 턴? 오케이, 쌍터. 집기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랩터랑 이런 게 너무 잘 떠가지고 지금은 이쪽으로 갑시다. 야수로. 야수. 그래, 난 처음부터 야수가 맞았어.
제가 매콤한 프레첼 피자를 준비했거든요.
안 지지? 너무 약한데 얘는 근데? 이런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그 지금부터 아누바락 써가지고 언제 키울라 그래 얘는? 아누바락 다 클 때 되면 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봐, 랩터도 못 잡는 애가 뭘 그런 표정이야. 너 지금 계약하거든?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케이, 바나나까지 너무 좋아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너무 좋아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오케이, 황금 랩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힘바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제 미라 팔자.
정정 이 분 꼬리이은 표다.
자, 일 번 하수도와 마나호랑이를 팔고 랩터를 산다. 이 번 마나호랑이와 실로고를 팔고 랩터를 산다. 어, 이렇게 두 개 팔고 랩터 사자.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얼리는 건 너무 아까워. 신바람으로는 일단 바나나 먼저 하나 더 사고, 어, 하나 더 만들고, 그러고 나서 다음 턴에 아마 오렙 찍을 것 같으니까 그거 보고 생각하자. 어? 아니, 바나나가 있어도 좀 불리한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바나나 없이 싸우라 그러면 도대체 진짜 너무하시네 이 양반.
너는 진짜 내가 갇혀지고 두고 보자. 내가 이따가 바나나랑, 아, 바나나, 어, 바나나랑 도발, 환생 이런 거 다 갖춰지면 두고 봐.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업을 못 하겠는데 이러면? 잠깐만. <laughs> 그래도 업은 해야 돼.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정제사 좀 쓰자.
황금이 최고야.
얘가 뭐 복수되면 좋으니까. 신바람을 언제까지 쓸까? 신바람을, 아, 이게 또 고민이네. 신바람, 신바람. 여기서 하고 싶은 거는 마마곰 황금 만든 다음에 황제문어 내고, 그리고 바나나는 솔직히 두 개 아니면 네 개 정도. 황금 바나나도 좋긴 한데, 아, 방울뱀도 써야 돼. 울뱀이도. 아, 찾을 게 많네 지금 파츠가. 여유로운 상황은 아니다, 굳이 따지면. 할 게 좀 많다. 이러고 얘가 이거 잡아줘야지. 그렇지. 오케이, 여기서 바나나 나온 거 아주 좋고. 그리고 이러면 이겼다. 어라라? 그래도 이기긴 이겼잖아. 오케이. 어, 이긴 거 다행이다. 십 댐. 오케이. 어, 거기서 바나나가 나와서 진짜 천만다행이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울뱀이. 야, 도발 하나만. 어, 이런 도발 말고 내가 걸 수 있는 도발로 줘야 되는데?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잠깐. 이거는 황금 만들자. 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해골마도 나왔네. 해골만 얼립시다. 해골만 얼리고, 잠깐. 이러고, 아씨, 어렵네.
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
도발을 누구한테 거는 게 좋을라나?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먹거리죠.
랩터냐, 울뱀이냐. 쥐는 아마 팔 것 같거든? 쥐는 팔 거고, 아마 다음 턴에 바로 팔 듯. 해골마 사면서. 그럼 다음 턴에 아마 쥐 팔고 해골마 사고 롤 치면서 방울뱀이랑 엄마곰, 바나나, 그리고 왕크로시, 아기크로시까지 찾고 황카 보면서 문어까지 찾자.
탐험가 연맹분들은 만나보셨나요? 아주 친절한 분들이에요. 모자도 멋지고요.
어, 이게 베스트다.
어우, 놓치지 마세요. 곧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지네 이거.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진짜 오른쪽 도발은 무구한 역사를 지닌 억까구나. 오케이, 다행스. 아유, 이래도 씨. 얘는 나중에 켈토 한번. 그렇지, 좋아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근데 전판에 좀 약간 운발로 이긴 그게 있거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너 손님 명부에 있어?
어, 하나 도발은 칠칠 랩터한테 걸고
너 손님 명부에 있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건 얼리자. 바나나를 사 바나나를 쓰자. 마마곰 두 개보다. 아, 얘가 잠깐만. 근데 사마귀를 한 칸 뒤로 물려야겠다. 도발, 첨부 도발이 좀 있었어가지고 아마 아까 만났던 거에서 그리 크게 변하진 않았을 거야.
행운을 빌고 리듬을 타세요. 음악 큐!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아, 이건 좀 별로고, 이건 좋고, 이러면 안 졌다. 이겼고. 와씨, 근데 질 확률이 사십 퍼센트나 있었다는 게, 아니 얘 좀 많이 컸나 본데? 언데드? 아니 어떻게 키웠길래. 아니 이 녀석 뭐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괴물이 됐나벼? 와, 잠깐, 이건 진짜 고민이다. 와, 이건 진짜 고민이다. 일단 얘를 사긴 할 거거든? 아씨, 되겠지? 오바나나야, 오바나나. 아, 얘는 좀 뭐가 나와야 되지?
왕프로시? 오케이, 나름 잘 싸우고 있긴 하거든? 요러고선 이제 하나 더 나오고 랩터에서. 설마 삼 점 일 퍼센트 터지나? 괜찮아. 아직 리필 한 번 돼. 아니 이건 아니지. 근데 그래도 이기나? 아직 바나나랑 하나 남, 하나씩 남긴 했거든? 이겼네? 이거야. 이게 바나나거든.
방금 뭐라 했어요?
아, 좋다.
음악 소리 때문에 못 들었거든요.
더 좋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얘한테는 폭파범. 그래, 땅굴 폭파범 너를 찾고 있었어, 애타게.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늘에 애타게 찾고 있었다오. 아, 근데 폭파범 하나로 될까 이게? 일단 울뱀이 팔아야 되긴 해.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이게 될까 근데? 아, 바나나 하나 더 나왔으면은 진짜 좋았는데. 그래도 도발발린 랩터한테 환생 들어간 게 다행이라고 봐야 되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제발 키우지 말았어라. 오케이, 환생부여는 끝났고 나름 잘 잡았고. 오케이, 그쪽부터 싸우는 거 좋다. 여기서 너가 영혼의 소환사. 아, 아니 오른쪽 도발 씨 진짜 장난하나. 여기서 얘 잡아줘야 된다 너희가. 아, 잠깐만. 얘 얘 얘 얘 아, 이겼나? 일단 이겼다. 오케이. 십삼 딜.
빠라라빠. 어라? 또 이겼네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그리고 이거 폭파범 필요 없어. 느꼈어. 어, 폭파범 못 쓸모야 지금.
아, 근데 저게 삼, 사짜리 그거여가지고. 잠깐만, 무조건 삼, 사잖아 제 첫 타는. 도발 하나밖에 없잖아 쟤. 그러면 강수 던져. 첫타 바나나 해. 첫타 바나나로 풀어봐. 아, 잠깐만. 그런데 그러면은 얘 환생이 안 뜨는데? 아, 조졌다. 잠깐. 아, 머리야. 어떻게 해야 되지? 팔고 이거 올리고. 내가 봤을 때 이게 맞아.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맞아. 와, 잠깐만. 오른쪽 오른쪽 도발은 근데 전설이다. 와, 그냥 와, 무슨 밥 먹듯이 오른쪽 도발을 치네 쟤는. 몇 공이냐? 와, 그래도 이겼어. 아, 이긴 거 너무 다행이다 이거. 팔 딜.
빠라라빠. 어라?
도발 하나 더 두고
또 이겼네요.
랩터. 도발을 누구한테 걸지? 환생 없는 애한테 도발 걸자.
연습은 완력의 어머니.
이러고 너가 첫 타해. 지금 안녕 로봇까지 있는 거 파악했거든? 아, 씨, 어렵네. 아, 한 번 내진 두 번만 더 이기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스탯 딱 보니까 느낌 와. 얘네가 세, 한 번, 진짜 한 번씩만 그거 터트려도 상관없어. 뭐 지금 잽 뽑아도 솔직히 늦었거든? 어, 엄마곰 한 대 때리고 바나나 한 대 때리는 거라서 잽도 의미 없고 지금. 아, 잠깐. 환생이랑 도발 지운 거?
오케이. 여기서도 오케이. 이건 노케이. 아, 이것도 노케이. 오케이, 좋고. 괜찮고. 오케이, 좋고. 이러면 이겼나? 이러면 이기지 않았나 내가? 잡았고, 잡았고. 이겼. 아, 잠깐만. 아, 비겼다. 와, 잠깐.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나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배치밖에 바꿀 게 없는데 나? 아, 안되겠다. 이거는 지더라도 내 판단에 그걸 갖고 바나나 앞으로 보내자. 삼육 일삼 일삼. 음, 이게 맞아. 뭐 환카 됐냐 쟤는 또. 영혼의 소환사 환카 됐나 본데? 아, 진짜 싫다. 와, 이제는 이걸로. 야, 얘를 그냥 세게 키웠네. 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안 괜찮은데, 이거는? 이것도 안 괜찮은데? 이건 괜찮다. 이건 좋다. 아, 이게 조금만 세가지고, 씨. 아, 졌다. 아, 깝이다. 방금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